감사합니다. 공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김용빈입니다. 네. 네. 감사! 감사합니다. 옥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신 우리 군수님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옥천에서 이런 공연들이 여러분 많아야겠죠? 그러면 군수님께 한번 박수 드릴까요? 네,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, 군수님. <laughs> 네, 제가 오늘 여러분 마지막 가시죠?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겠어요? <laughs> 10곡? 다른 가수분들 몇 곡 부르고 퇴근했어요? 어? <laughs> 왜 이렇게 뻥을 잘 치는 거야? 10곡은 무슨 10곡 한 두 곡 부르고 퇴근하더만. 네, 마지막이니까 여러분 네 곡도 부를 수 있어요, 여러분 아시겠죠? 네. 세 곡 부르면 퇴근합니다. 이제 세 곡이 준비되어 있어요. 네. <laughs> 네, 오늘 마지막이니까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 네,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영탁이 형님이 네, 신곡 줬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덕분에 나오자마자 2위를 했습니다. 하루 만에. <laughs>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곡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더운데 자리에 한 분도 안 빠지시고 지켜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예. 유진이, 예, 유진이도 보이고, 혁진이도 보이고, 예. <laughs> 알고 있어요, 김용빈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여러분들께서 또 1위 만들어주신 곡이에요. <laughs> 네, 더트롯쇼라는 프로에서 명예의 전당에 7번째 제가 올라갔던 곡입니다. 네, 7자라는 숫자를 저는 정말 좋아하는데 7번째 명예의 전당에 오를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곡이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, 금수저 보내드리겠습니다.
이뻐 보이려고 이 트위더 자켓을 입었는데 좀 예쁜가요? 네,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약간 이렇게 하늘색 들어간 거 입었어요. 예뻐요? 네, 더워가지고 그런데 물 좀 먹어도 될까요? 네, 네. 어? 충길이 형, 네, 충길이 형 팬분도 여기 있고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여러분, 오늘 너무 더웠죠? 네, 근데 김용빈 보니까 더위가 싹 날아가죠? 네. 네. 이 맛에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지금 등에 땀이 막 맺혀 있는데 <laughs> 하는 거 봐서 벗을 거예요. 네, 감사드립니다, 정말. 네, 이제 또 세 번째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, 네. 이따 벗을게요, 이따. 네. 제가 2004년도에 여러분 데뷔를 했어요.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면, 2004년도에 선아야, 그 다음에 12년도에 뭐죠? 12년도에 보고 싶어. 아, 우리 팬들도 모르잖아! 네, 12년도에 보고 싶어서, 그 다음에 14년도에 있는 사람, 17년도에 뭐가 나왔어요? 네, 맞습니다. 요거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오늘 방송 녹화하고 있는 거 아시죠? 녹화는 이제 세 곡으로 끝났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은 어떻게 해달라고 제가 요구를 안 해도 다 아시죠? 네, 떼창 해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, 더워 또 죽겠어가지고 이제 요거 좀 벗어도 될까요? 네. 네, 제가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알고 있어요. 예, 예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네, 지금 시간이 한 10시쯤 넘었잖아요. 네. 괜찮아요? 집에 늦게 들어가면 머리 다 집어 뜯기는 거 아니에요? 네, 정말 귀한 시간 저와 함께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사랑민 정말 사랑해요. 제 심장입니다. 그리고 옥천 주민분들 사랑합니다. 네, 1년에 한 번씩만 김용빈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옥천에. <laughs> 네, 옥천에서 정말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기쁘고 마지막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정말 이제 마지막 곡 못생겼다고요? 잘못 들은 거죠? 네, 잘못 들은 네. 알겠습니다. 예. 여러분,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잖아요. 네, 마지막 곡으로 이별 불러드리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여러분, 안전히 귀가하시길 바라면서 감사드립니다. 이뻐 보이려고 이 트위더 자켓을 입었는데 좀 예쁜가요? 네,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약간 이렇게 하늘색 들어간 거 입었어요. 예뻐요? 네, 더워가지고 그런데 물 좀 먹어도 될까요? 네, 네. 어? 충길이 형, 네, 충길이 형 팬분도 여기 있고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여러분, 오늘 너무 더웠죠? 네, 근데 김용빈 보니까 더위가 싹 날아가죠? 네. 네. 이 맛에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지금 등에 땀이 막 맺혀 있는데 <laughs> 하는 거 봐서 벗을 거예요. 네, 감사드립니다, 정말. 네, 이제 또 세 번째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, 네.
이따 벗을게요, 이따. 네. 제가 2004년도에 여러분 데뷔를 했어요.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면 2004년도에 선아야, 그 다음에 12년도에 뭐죠? 12년도에 보고 싶어. 아, 우리 팬들도 모르잖아! 네, 12년도에 보고 싶어서, 그 다음에 14년도에 듣는 사람, 17년도에 뭐가 나왔어요? 네, 맞습니다. 요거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